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, 백도항으로 나왔습니다. 자, 어제 저녁부터 수온이 많이 내려가 가지고요. 금방 문암항에도 갔다 왔는데 문암항에 예, 고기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. 수온이 내려간 게 원인인 것 같습니다. 자, 며칠, 이틀 전에 많이 나왔다고 그러는데요. 오늘은 예, 고기가 한 마리 정도 나오고 있었고요. 에, 낚시하시던 분들이 전부 가는 다른 데로 장소를 옮기는, 예, 그런 시츄에이션을 보였습니다. 자, 백도항입니다. 아주 작은 항구인데요. 자, 이쪽에 또 이면수가 나오고 있는데 오늘 결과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. 한번 넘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백도항으로 왔는데요. 아, 나오니까 우리 리얼봉봉 사장님이 계시네요. <laughs> 자, 예, 아, 예, 구경 오셨답니다.
구경 왔어, 구경.
자, 우리 리얼봉봉도 구독 많이 해 주십시오. 자, 같은 에, 동업자적인 입장인데요. 에, 우리 리얼봉봉도 구독을 많이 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쪽 상황은, 백도항 상황은 문암리보다 조금 나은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도 낱마리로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조금 이제 입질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.
아니, 참 보기 힘들다. 초보자가 쓰기에는 못 쓸 것 같아, 가격이.
그러나 저는 아직도 <laughs> 한, 한 마리도 못 봤습니다. <laughs> 자, 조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또 낚시 오시는 분이 계시네요. 아, 가시는 건가? <laughs> 안녕하세요. 자, 가시는 것 같습니다.
고기 많아요. 고기는 많아.
자, 고기는 많다고 하시네요. 고기, 예.
많은데 수온이 낮아서 아가리를 안 벌려.
<laughs>
이게 전문적인 용어를 써줘야 이게.
자, 예. 고기는 많은데요. 밑밥 뿌리는데, 예, 고기가 많이 보인다고 합니다. 그런데 수온이 차갖고 이, 예, 입을 잘 안 벌린다고 하시네요.
엄청나요.
자, 물속에 고기가 많이 보이는데요. 아, 수온이 왜 갑자기 내려갔을까요? 아, 옆에 사장님 히트. <laughs> 자, 옆에 사장님 히트. 예. 그래도, 아, 씨알이 좀 좋습니다. 아야진에는 워낙 많이 나오는데, 물론 굵은 놈도 있지만, 예, 굵은 놈도 있지만, 예, 작은 놈들이 좀 많습니다. 예, 예, 들어가십시오. 자, 백도항에 며칠 전만 하더라도요, 사람들이 엄청 많았었는데, 오늘은, 예, 수온이 차고, 고기 입질이 활발하지 않아 갖고, 예, 마, 많은 분들이 안 계시네요. 자, 바깥 날씨는, 예, 따뜻합니다. 따뜻한데, 예, 수온이 차네요. 자, 오늘 여덟 마리요?
여덟 마리.
예, 백도항인데요. 아, 그래도, 예, 그 중에 좀, 예, 많이 잡으셔가지고, 한 여덟 마리 정도 잡으셨답니다. 아, 주로 이거 몇 시간, 몇 시대에 나온 거예요, 고기가?
아, 오전에 나왔어요.
아, 오전에요. 음, 오전에 나왔다고 합니다.
잘 잡는 사람은 잘 잡으시더라고요.
아, <laughs> 여기, 이쪽.
아마추어, 아마추어는 오전에 나와야 되고.
예. 아, 예. 그러는 사이 복어가 한 마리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복어도 많이 컸습니다. 예, 복어가 많이 컸네요. 자, 이쪽에 잘 잡으시는 분은 잘 잡으신다고 합니다. 아, 예. 그런데 또 한 마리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예, 예. 자, 여기 분이 여덟 마리 잡으셨으니까 이쪽 분들이 잘 잡는다고 하니까 아마 여기는 열 마리 이상 잡았을 것으로, 예, 추측이 됩니다. 자, 어, 백도항인데요. 미역이 많이 달려있네요. 미역, 여기도 미역을 따러 와야 되겠군요. 자, 언제 한번 날 잡아서 미역을 한번 따가야 되겠습니다. 자, 히트, 히트. 자, 복어입니다.
자, 저쪽으로 낚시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. 백도항에는 한 열 분 정도, 에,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. 아, 여기가 문암리보다는, 에, 문암리보다는, 예, 입질이 좀, 예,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사월, 예, 오월이 다 돼가는데 올해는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. 수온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작년 같은 경우는, 예, 일월 달에도, 예, 오월에서 이면수 낚시하는 모습을 보일 수가 있었는데 올해는 좀, 예, 이면수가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요즘 좀 바짝 붙기는 했는데 또 갑자기 수온이 내려가 가지고요. 고기는 있습니다. 고기는 있는데 입질이 없습니다. 자, 여기서 사장님 히트. 아, <laughs> 복어가 올랐는데, 예, 배가 똥똥해졌습니다. 자, 복어가 올라왔습니다. 자, 여기가, 에, 문암리보다는 조금 상황이 좋은 것 같고요. 예, 공처럼, 예, 배를 턱, 예, 바람을 잔뜩 집어넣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아야진, 아야진을 한번 기대하고, 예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, 아야진은 워낙 이면수가 많이 나왔던 곳이라, 또 그리고 제가 방송을 자주 해서 여러분들이 <laughs> 지-, 지겨울 것 같아 갖고요. 안 갈라, 오늘은 다른 곳 찍으려고 그랬는데 다른 곳이 마땅한 곳이었습니다. 예, 백도항이 조금 좀 나은 것 같고요. 어, 그래서 또 화끈한 이면수 낚시 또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니까, 예, 검증된 아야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